퇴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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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진하라!
퇴진하라! 퇴진하라! 퇴진하라! 퇴진하라! 퇴진하라! 퇴진하라!
이명박근!
구속하라!
이명박근!
구속하라!
이명박근!
구속하라!
이명박근!
구속하라!
박근혜는!
퇴진하라!
박근혜는!
퇴진하라!
박근혜는!
퇴진하라!
나라꾼이!
개판이다!
박근혜는!
퇴진하라!
나라꾼이!
개판이다!
박근혜는!
퇴진하라!
나라꾼이!
개판이다!
박근혜는!
퇴진하라!
박근혜는!
퇴진하라!
박근혜는!
퇴진하라!
박근혜는!
퇴진하라!
헌정질서!
유린하는 퇴진하라!
박근혜는! 헌정질서!
유린하는 퇴진하라!
박근혜는! 박근혜는!
퇴진하라!
박근혜는!
퇴진하라! 퇴진하라! 퇴진하라!
구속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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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하라! 해체하라! 해체하라!
부정선거!
자유정권!
박근혜는
퇴진하라! 자유정권! 퇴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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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진! 퇴진하라! 박근혜는 퇴진하라!
퇴진하라!
박근혜는 퇴진하라!
박근혜는 퇴진하라!
세!
이명박을
구!
예!
을 구속하라! 이명 박을 구속하라!
이명 박을 구속 하라!
하라! 이명박을
이명박을
구속하라!
구속하라! 이명박을 구속하라! 국정원
해체하라! 국정원을 해체하라! 국정원을
국정
해체하라! 국정원을
국정원을
해체하라!
해체
하라!
국정원을 해체하라!